안녕하세요, 히도입니다. 오늘은 이 일차 아침입니다. 이 숙소 근처에 라오지앙이라는 조식 맛집이 있다 해가지고 아침을 거기로 먹으러 가보려고 합니다. 삔땅이라는 그런 그 조식을 판다고 해가지고 한번 먹어보려고요. 오늘은 어제 못 갔던 보얼예술특구랑 그리고 영국 영사관 가서 애프터눈, 애프터티 세트 먹을 거고요. 그리고 시간이 된다면 치진섬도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노을이 되게 예쁘더라고요, 여기가 생각보다. 숙소 view는 네, 그냥 맞은편 호텔 view고요. 일단 얼른 아침을 먹으러 떠나보겠습니다. 여기서 한 삼 분 정도? 사 분 정도 거리래요. 네, 여러분 밖에 나왔는데요. 진짜 햇빛이 너무 짱짱해요. 진짜 덥습니다. 여기 까딱하면 겁나게 타겠는데요? 그래서 양산을 여러분 꼭 챙기셔야 돼요. 도착했습니다. 라오치앙. 한국인분들이 많이 가는 조식 맛집이라고 하네요. 이렇게 야외 좌석이에요. 메뉴판은 이렇고요. 여기 땀빙 이게 유명하다고 해요. 저희는 옥수수랑 치즈랑 토스트 하나랑 음료수 이렇게 먹어보겠습니다. 가격이 생각보다 저렴하네요. 한 이천 원? 사, 사십, 이천 원, 삼천 원 하는 것 같아요. 이건 햄 계란 토스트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누가 크래커입니다. 여기 누가 크래커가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먹어볼게요. 음. 아, 여러분, 누가 크래커 맛있네요. 맛있습니다. 메뉴가 다 나왔습니다. 이게 삔땅이라고 하네요.
They only they only release it.
음.
No, but so the, the training.
이렇게 네 개랑 음료수랑 시켰는데 사백육십 대만 달러가 나왔습니다. 대충 한 이만 삼천 원 정도 나온 것 같아요. 아침으로 가볍게 먹기 좋은 것 같아요.
저희 이번에는 버스도 타보려고요. 음, 저희는 이제 영국 영사관으로 가고요. 버스 타면은 딱 십 분 걸으면 되는데 지하철 타면 이십 분 걸어야 된대요. 그래가지고 지금 버스를 타고 한 이십 분 정도 달린 다음에 그 다음에 십 분 정도 걸으면은 영국 영사관에 도착한다고 합니다. 오늘 영사관 가가지고 애프터 티눈 세트 먹을 거예요. 근데 지금 약간 숙취가 있어가지고. 영사관이 무슨 이딴 데에다가 영사관을 지어 이럴 만큼 올라가기가 되게 빡세대요. 위에 고층지대에 있어가지고. 근데 그 이유가 항구들이 한눈에 쫙 보이게 하려고 그래서 일부러 영국 영사관을 저기다 지었다고 하네요. 관광객인 저희는 정말 힘들지만 의미가 있는 곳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계단이 너무 <laughs> 많아요. 아. 여러분 이거 보세요. 완전 view 좋죠? 장난 아니에요. 그리고 여기가 티웨이를 타신 분들은 할인을 해주시더라고요. 사십구 대만 달러로 할인을 해주십니다. 원래 얼마였죠? 구십, 구십 몇 달러였는데. 그리고 여기가 포토 스팟으로 유명한 곳이라고 하네요. 원래 사람들 많아가지고 줄 좀 서야 된다는데 럭키비키잖아! 한번 사진 좀 찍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애프터 티눈 세트를 즐길 수 있고요. 이 인 기준 팔백오십인데 어, 이거 삼 인이 가면은 그냥 티 하나만 추가하면 된다고 하네요. 여러분 애프터눈 티 세트가 나왔어요. 여기 아래서부터 위로 먹으래요. 짜고 달대요. 그리고 티가 나왔습니다. 저 지금까지 얼음물을 너무너무너무너무 먹고 싶었는데 여기 얼음이 들어있어요. 너무 감격적이야. 이거는 무슨 과일 아이스티예요. 시원하겠다. 음. 여러분, 맞아. 여러분 과일차 진짜 맛있어요. 추천합니다. 달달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과일차 시키세요. 뭐지 이게? 파인가?
미치겠네.
지금 계속 탄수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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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수화물 먹고 있어요. 오늘 아, 저녁도 탄수화물이구나. 케이크 커팅식을 했습니다.
갱이 아니라 약간 그거 같아. 티라미수 같아.
음, 진짜 죄송하지만 퀄리티가 약간 약간 결혼식 뷔페 케이크 같은 느낌이 살짝 드네요. 근데 뭐 이런 데는 다 분위기 보러 오는 거니까요, 여러분.
안에 이것도 홍삼 젤리 같아. 건강해. 그래서 그냥 먹었어.
여러분, 케이크에 홍삼이 들었대요.
저 먹으면 안 되겠다. 뭐? 동그란 거? 핑크색. 아, 핑크색. 뱉어.
장미 맛과
장.
레몬 맛과 이 안에 있는 게 레몬 같아요. 여러분, 여기는 가격 대비 그렇게 막 맛있다거나 그런 건 아닌데 여기 view가 너무 좋고 특히 더위 안 타시는 분들은 야외에서 먹으시면은 정말 더 맛있을 거예요. 저는 여기 한 번쯤 오시는 거 추천합니다. 추천! 저는 다시 버스를 탔고요. 이제 보얼예술특구로 넘어갑니다. 여기서 구경도 조금 하고 펑리수도 살 수 있으면 사다가 이제 시간이 좀 괜찮을 것 같아서 치진섬으로 넘어가 보려고 합니다. 오늘 노을을 과연 볼 수 있을지 전기자전거도 한번 타보려고요. 여러분, 보얼예술특구에 도착했습니다. 사실 여기가 대부분이 그냥 마켓 있는 데여서 마켓 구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햇볕 그늘막 하나 없는 곳이어서 여러분 꼭 양산을 챙겨오셔야 됩니다. 너무너무 더워요. 이렇게 트램도 지나가요, 트램. 우와! 신기해. 약간 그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이 구역들이 있거든요. 무슨 메이즈 러너 같다. 이런 구역 구역 하나마다 다 이렇게 가게가 있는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그래가지고 할 거 없으신 분들은 오셔가지고 구경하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의 종착지죠. 써니힐에 갈 겁니다. 써니힐은 약간 유명하잖아요. 보얼예술특구에 오시면 무조건 가는 곳으로 알고 있는데 여기서는 우롱티 한 잔이랑 그리고 펑리수 하나를 시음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십니다. 그래서 먹어보고 맛있으면은 이제 하나 사가고 뭐 그런 느낌의 곳인데 안에 에어컨이 있어가지고 겁나게 시원하대요. 그래서 여기서 땀도 좀 땀도 좀 닦고 열도 좀 식히면서 우롱티랑 이제 펑리수랑 같이 먹어보면서 좀 쉬어가겠습니다. 일단 지금 웨이팅이 있어요. 웨이팅이 있는 것 같아요. 준비를 해줘야 돼가지고.
네, 여러분, 저희 펑리수 받았고요. 파인애플 케이크 이거랑 우롱티 주셨고 얼마 안 기다렸다가 바로 들어왔어요. 티는 무조건 차, 뜨거운 걸 주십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파인애플 과육이 들어있습니다. 생각보다 조각이 크네요. 가격은 좀 있는 것 같아요. 여섯 개 만 사천 원 정도? 근데 그래도 왔으니까 하나는 사가야겠다. 여러분, 저희 하이즈빙 왔습니다. 오늘 시간이 많이 남아가지고 치진섬에서 좀 노을 좀 보려고요. 근데 가기 전에 여기 유명하잖아요. 빙수집으로. 여기서 빙수를 먹고 치진섬으로 출발해보려고 합니다. 이거 보세요. 지금 과일 빙수가 이 인짜리거든요? 이 인짜리인데 이만해요. 이게 이백육십 대만 달러가 나왔어요. 이백육십 대만 달러니까 대충 만 원 정도 하는 것 같거든요. 근데 양이 이렇게 많습니다. 아쉽게도 망고는 철이 지나서 냉동 망고라고 하네요. 아, 싫어. 수박은 생과일입니다. 얼음 눈꽃이라서 그냥 이것만 먹어도 맛있어요. 근데 여기 전 좌석이 야외니까 더위 많이 타시는 분들은 좀 힘드실 거예요. 실내 좌석은 없습니다. 망고 맛있을 때 왔으면 진짜 맛있었겠다.
맞아.
치진섬 가는 페리 승강장 바로 앞에 있으니까 치진섬 가시기 전이나 갔다 오고 나서 꼭 드세요. 그래도 괜찮습니다. 맛있습니다. 더울 때 드시는 거 추천! 추천! 여러분, 저희는 이제 페리를 타러 이동합니다. 페리가 생각보다 싸더라고요. 이십 대만 달러라고 하는데 치진섬까지는 한 오 분이면 도착한다고 해요. 보행자는 pedestrian 뭐 이런 길이 따로 있나 봐요. 오토바이들이나 자동차 뭐 그런 거 탑승할 때 그 아까 봤던 그 정문으로 이용을 하는 거고, 어떤 분이 너무 감사하게도 헤매고 있는 저희를 불쌍해하시며 데려가주고 계십니다.
역시 대만 분들 너무 친절해. 여러분, 그리고 일로 들어가라는데 갑자기 음식점이? 아! 여기서 타는 건가 봐요. 이렇게 음식점에 들어와서 타는 것 같습니다. 진짜 요상하게 만들어놨네. Excuse me, easy card okay? 응. 이지카드 된대요, 여러분. 이지카드로 찍고 들어가면 됩니다. 이렇게 오토바이들이 일 층에 이제 같이 타나 봐요. 저희는 아마 위층으로 갈 겁니다. 대충 이렇게 생겼네요. 에어컨이 있어요. 삼십 페리를 주, 삼십 대만 달러를 주고 탔는데 에어컨이 이렇게 야무지게 있습니다. 아, 곧 노을이 질, 사, 질 시간 같아요. 전기자전거 탈 수 있으면 전기자전거도 타고 노을도 한번 사냥을 해보겠습니다. 치진섬에 도착했습니다. 진짜 사람 많다. 저희 전기자전거 빌릴게요.
아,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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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re. This one 딩타 센서 come off you.
음. 폭풍 드라이버 이예진.
어, 잘한데.
요. 요렇게 지금 사 인용을 타고 가고 있습니다.
哎，哎，
것 같은데? 포, 포, 폴리스.
该该弄掉啦！
啊，无按怎样较要紧呢？
啊，你弄落咯，啊，毋就遮咧无，啊咧。
无啦，啊无按怎样你是，哦，彼标注你是啊，吼，没关系，没关系。
안녕, 강아지야? 안녕? 음, 저는 광란의 질주를 마치고 왔습니다. 아, 전기 바이크가 생각보다 위험하더라고요. 그냥 일 인용 전기 자전거는 저희가 늘 타던 건데 사 인용 전기 자전거는 생각보다 무슨 이렇게 레버를 돌려가지고 스쿠터처럼 하는 것처럼 이런 거여가지고 사고 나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그래서 지금 대만 경찰서 가서 사고 접수를 하고 있습니다. 사고가 났어요. 심한 건 아니고 딱 주차돼 있는 오토바이를 살짝 쳐가지고 언니들이 지금 경찰서에서 사고 접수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사 인용이나 이 인용 전기자전거 타실 때 진짜 조심하세요. 생각보다 급제동도 심하고 커브도 힘들어가지고 어렵습니다. 음, 근데 해가 다 져버려가지고 선셋은 이제 끝났고요. 맥주랑 칵테일 같은 거 한 잔 먹으면서 저녁 식사를 할 수 있으면 저녁 식사도 같이 하려고 합니다. 조금 남았다, 선셋. <laughs> 저기 붉은 노을. 예쁘죠, 여러분? 좋네. 여러분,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쁘지 않나요?
오즈모의 색감 진짜 이쁘게 잡힌다. 여러분 이거 보세요. 너무 이쁘죠잉? 여기서 맥주랑 간단한 스낵 하나 먹어볼게요. 짜라란. 칵테일을 시켰습니다. 이백십 대만 달러 정도 했습니다. 이거는 한국이랑 물가가 비슷하죠? 어, 리조또. 휴, 휴. 먹어볼게요. 저희 윙 같은 것도 시켰어요. 볶음밥. 저희가 밥을 여기 와서 처음 먹어요, 지금. 음.
양파링 좋아하세요, 아니 아니? 네. 먹어보세요. 아니야, 맛있어.
음.
오니온도 맛있어. 키스한다, 뒤에.
어? 어? 어?
찍어, 찍어, 찍어.
여러분, 여기서 키스하는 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일 년.
너무, 너무 정가운데에 있어요. 저희가 사진은, 영상은 못 보여드리는데 진짜 그냥 한 정가운데에서 갑자기. 음. 자리값이 있어가지고 조금 비싸긴 한데 그래도 완전 바다 바로 앞이어가지고 선셋 질 때 오면 진짜 예쁠 것 같아요. 간단하게 맥주 한 잔 먹으러 오는 건 괜찮을 것 같아요. 식사를 하기엔 좀 가성비가 떨어지는 것 같으면서 또 양이 많긴 한데 네, 추천합니다. 추천! 여러분, 근데 진짜 대만 지하철 깨끗하지 않나요? 뭔가 사람이 진짜 없고 넓어요. 그냥 일반 평범한 역인데도. 저희는 지하철을 타고 다시 숙소로 돌아왔습니다. 이제 발 마사지 좀 받으러 가려고요. 지금 발이 개 꼬질꼬질하거든요.
컵 어디 있지?
아마 야시장에 발 마사지 하는 곳이 되게 많았는데 저희가 찾은 데가 안에 고양이도 있고 되게 가성비 있게 잘한다고 해가지고 한번 거기 가가지고 마사지를 받으러 가보겠습니다. 오늘은 어제보다 사람이 너무 많아요, 여러분. 진짜 너무 많아, 사람. 여러분, 저희 마사지샵 왔습니다. 안녕. 마사지샵에 고양이가 있어요. 엄, 약간 신기가 언짢은 것 같은데? 마사지 받으러 왔어요. 여기는 약간 로컬 같은 느낌인데 평이 좋아서 왔습니다. 아! 마까?
이렇게 하니까 떨어뜨리고 먹던데?
아, 바로.
바로 주진 않나 봐.
양, 귀여워.
여러분, 저는 마사지를 받고 나왔는데요. 역시 마사지는 베트남이 최고인가 봐요. 제 말이 다 맞는 건 아니지만 제가 동남아에서 마사지를 많이 받아봤잖아요. 뭔가 특별하거나 다시 또 찾아가고 싶다만큼의 압은 아니었어요. 저기 있다. 와, 있다. 여러분, 있어요. 이거래요. 이게 십팔 일 생맥주인데 only 십팔. 이렇게 있습니다. 한 저는 모든 일정을 마치고 숙소로 들어왔고요. 이제 후딱 씻고 바로 야시장이 사 분 거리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야식을 사들고 오늘도 이제 맥주, 저희 십팔 일 맥주 산 거 성공했잖아요. 그래서 십팔 일 맥주 먹으면서 오늘 하루 마무리해보려고 합니다. 네, 이따 볼게요. 안녕! 여러분, 저는 결국 야시장에 나왔습니다. 지금 뽀송하게 씻고 와가지고 너무 지금 하나도 안 덥고 기분이 좋아요. 어제는 줄이 그렇게 길진 않았는데 오늘은 기네요. 이런 카드를 주시고 대기도 합니다. 저희 볶음밥도 사러 왔어요. 밥을 먹어줘야죠 또. 여러분, 저희의 야식 준비가 끝났습니다. 저희 십팔 일만 생산하는 맥주를 발견해서 샀고요. 이거 어제 먹었는데 너무너무 맛있어서 샀고요. 그리고 이거 닭꼬치 같은 거랑 여기 마늘 소시지, 그리고 여기 마라 우육면, 볶음밥, 그리고 예진이 언니가 끝나게 강추한 육포, 그리고 파파야. 이렇게 맛있게 먹어볼게요. 예진이 언니가 겁나게 극찬한 소 육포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한 봉지에 한 이백 대만 달러 했거든요. 근데 언니가 겁나 맛있어가지고 바로 살려고 마음을 먹었대요.
다 오늘 다 길게 연애를 하고 계신데 소개팅에 대한 그때 이야기를
개맛있다. 진짜 맥주 안주예요, 여러분. 꼭 드시라고 하는 게 너무 많은데 정말 다 드셔야 됩니다. 진짜 맛있어요.
자, 바쁘 사진을 봤을 때 남자친구
추천! 여러분, 이거 진짜 맛있어요. 드래프트 십팔 일 생맥주.
저도 뭐 어디서 소개팅 장소 주게 되고 막 나오고 그래도 첫 만남이면 일단 마주보지 않고 있는 자리가 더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대만 오시면 꼭 드셔보세요. 내일은 컨딩으로 이동하는 날인데요. 오늘 적당히 먹고 일찍 좀 잠에 들고 이제 내일 컨딩으로 갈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마주보지 않고? 네, 왜냐면 첫 만남에 옆으로 앉는 게 그래서 맛있으세요?
그럼 이 일차 여기서 마무리해볼게요.
뭐 추가하셨어요?
이 일차.
어떤, 어떤 식당을 얘기하는 거야? 저도 라면집.